안녕하세요. Kim Me입니다. 이번 영상은 위대한 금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위대한 금고란 쉽게 말해서 와우가 리셋되는 목요일에 아이템 한 개를 선택해서 보상받을 수 있는 게임 시스템입니다. 하지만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주느냐? 그건 아니고요. 지난 일주일 동안 내 캐릭터가 게임 내에서 어떤 활동을 했느냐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아이템의 등급이 달라집니다. 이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. 위대한 금고는 총 아홉 개의 칸이 있습니다. 목요일에 아홉 개의 아이템이 랜덤하게 뜰 거예요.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해서 보상받으시면 돼요. 어떤 걸 선택하는 게 좋은가라는 내용은 각자에 따라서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정답을 드리기 어렵고요. 이번 영상에서는 위대한 금고를 보는 방법과 더 좋은 아이템 등급을 채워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 사제의 현재 화면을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. 이렇게 위대한 금고는 세 개의 종류로 나눠져 있습니다. 공격대, 던전, 세계. 첫 번째 줄 공격대. 공격대는 이렇게 네루바루 궁전, 우두머리 두 명 처치, 네 명 처치, 여섯 명 처치 이렇게 세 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저는 공격대 찾기 일 지구와 이 지구를 다녀와서 세 칸이 모두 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보면 제 칸은 공격대 찾기에서 잡은 걸로 목록이 나와 있죠. 그래서 제가 이 세 칸 모두 오팔사 템으로 아이템을 지금 보상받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. 근데 이 아이템을 오구칠로 향상할 수가 있어요. 여기 써져 있죠. 이 활동을, 그러니까 네루바루 궁전을 일반 난이도로 완료하면 아이템 레벨이 오구칠로 향상이 됩니다. 지금 상태로라면은 저는 목요일에 이 칸에 오팔사 템이 뜨지만 제가 일반 레이드를 다녀오면 오구칠 템으로 바뀐다는 뜻입니다. 그럼 영웅 난이도를 다녀오면 아이템 레벨이 더 올라가겠죠? 이렇게 위대한 금고 이제 화면을 보시면 내가 목요일에 받을 수 있는 템과 더 좋은 템을 받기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해야 하는지까지 설명을 해줍니다. 두 번째 줄 던전. 각각 영웅, 신화, 시간여행 던전 일 회 완료, 사 회 완료, 팔 회 완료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. 저는 세기 이 단을 두 번 다녀왔고 영웅 던전은 몇 번 다녀온 상태입니다.
그래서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은 열렸고 마지막 칸 팔 회를 채우지 못해서 여덟 번 중에 일곱 번만 다녀온 걸로 표시되어 있죠. 제가 한 번 더 영던이나 신던을 다녀온다면 요 칸도 열릴 겁니다. 자, 맨 왼쪽 줄에 지금 제가 받을 수 있는 현재 보상 아이템 레벨은 육백육 템입니다. 근데 이 아이템을 육백십으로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신화 삼 레벨 이상의 던전을 완료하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세기 던전의 단수를 올리면 올릴수록 아이템 레벨이 올라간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요 칸은 지금 제가 더 올릴 수 있는 칸이에요. 근데 요 두 번째 칸을 보면 현재 보상 육백삼으로 되어 있어서 왼쪽 칸보다 아래지만 이 칸에서 받을 수 있는 최고 아이템 레벨 보상입니다. 이 말이 무엇이냐? 최고 아이템 레벨 보상. 제가 요 칸도 있습니다. 세 개. 세 개 칸의 현재 보상에서도 최고 아이템 레벨 보상. 그러니까 요 칸과 요 칸은 지금 제가 받을 수 있는 최고 아이템 레벨까지 활동을 한 것이죠. 또 마지막 칸에 마우스 오버를 하면은 이 칸을 보상 해제하기 위해서는 이번 주에 영웅 또는 신화 최고 레벨 던전을 추가로 일 회 완료하면 세 번째 위대한 금고 보상이 잠금 해제됩니다. 시간여행 던전은 영웅 난이도로 간주됩니다. 즉 영던이나 신던을 제가 한 번 더 다녀오면 요 칸도 열릴 거고, 그 다음에 시간여행 던전은 매주 있는 던전이 아니에요. 그래서 시던이 있는 주만 영던으로 간주가 됩니다. 그리고 또 화면에 나오는 리스트 여덟 개의 제가 다녀온 던전 목록이 뜹니다. 그래서 이 맨 마지막 줄에 있는 그 신화 던전의 난이도에 따라서 이 칸의 레벨이 정해지게 되어 있어요. 마지막 줄까지 세기 던전 고단으로 채운다면 이 칸의 아이템 레벨도 등급이 올라갈 겁니다. 자, 세 번째 줄 세 개. 구렁 또는 야외 활동을 이 회 완료해야 합니다. 사 회 완료해야 합니다. 팔 회 완료해야 합니다. 여기서 야외 활동이라 하면 저녁회나 특별 도전 과제 등을 말해요. 저의 경우 맨 왼쪽 칸의 현재 보상은 육일육 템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고 아이템 레벨 보상, 이 칸에서 받을 수 있는 최고 레벨이 육백십육이라는 뜻입니다. 제가 그래서 팔 레벨 구렁을 두 번 다녀왔기 때문에 최고 아이템 레벨을 지금 받아요. 옆에 칸은 현재 지금 오팔사템입니다. 제가 이거를 오팔칠로 올리기 위해서는 이 레벨 이상의 구렁을 완료를 해야 돼요. 근데 제가 만약에 요 칸까지 제가 구렁 팔 단을 팔 회를 완료를 하면은 요 세 칸이 다 육백십육 템으로 최고 아이템 레벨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만약 시청자분들 중에서 네르바로 궁전에 공찬만 다니고 세기 칠 단을 아직 못 가시는 분이라면 현재 시점에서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 기준으로 이 세 밑에 세 개 줄을 아이템 레벨 높게 올리시는 게 위대한 금고템에서 가장 높은 레벨의 템을 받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초보자나 라이트 유저분들께서는 항상 이 위대한 금고 화면을 자세히 살펴보시고 내가 현재 받을 수 있는 아이템 레벨과 내가 그 아이템 레벨을 올리려면 어떤 활동을 해야 하는지 알아가시는 게 좋아요. 위대한 금고 화면은 은행에서도 보실 수 있지만 파티 찾기 메뉴에서도 가능하세요. 구렁에 있는 위대한 금고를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파티 찾기에서 신화 던전 요 금고 모양을 클릭하셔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위대한 금고 칸 아홉 칸을 모두 열고 선택할 수 있는 아이템 레벨을 올리고 목요일이 되면 좋은 아이템을 선택해서 보상받는 것이 와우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거예요. 여기까지 위대한 금고를 보는 법, 잘 채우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. 궁금하신 점이나 잘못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